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길던 세팅해가지고 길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상저 세팅으로 해가지고 상저가 일단은 주문서 빨면은 max 되거든요. 다크랑 비교했을 때 체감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한번 봅시다. 예. 7단계 무난하네요. 보호막 안 써도 일단은. 8단계가 이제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8단계도 일단은 이 상태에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무난한지 아닌지 들어가서 보고 바꿔도 되니까. 자, 7단계 일단은 무난한 것 같아요. 확실히 상자 세팅이 잘 돼 있으니까. 예, 약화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마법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예. 야, 일단은 좋습니다. 예, 스타트 좋아요. 7단계. 자, 과연? 아! 마법 데미지 감소네. 좀 오래 걸리겠네, 이러면은. 8단계에서 마법 데미지 감소면은 다행이긴 한데 10단계에서 이거 나오면은 두 번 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그나마 일단 8단계에서 먼저 나와줬는데, 예, 두 번 할 수 있어요. 리셋 캐릭터로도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아프지는 않네. 침묵 저항 잘 뜨네요, 일단은. 와, 저항이 근데 오지게 뜨는데요, 이거? 하자마자 바로 침묵 걸리는 클래스. 역시 조선놈은 말 조심해야 돼. 말 끝나기 무섭게 바로 시식이 걸려버리네요. 예. 저항 잘 뜬다고 자랑질 하다가 바로 시식이 걸려버리네. 예. 역시 조선게임. 말 조심해야 된다, 말 조심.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지금 8단계인데. 야, 이거 인체는 확실히, 약화 부패가 좀 크긴 크다, 진짜, 다크가. 체감상 느끼기로는 일단 길더는 다크가 최고네요. 예, 체감이 됩니다. 벌써부터 체감이 돼요, 일단. 다크가 최고다. 아, 8단계가 끝이라고요, 얼리 형님? 자, 일단은, 이런 것도 나오네요. 예, 웬일이야. 일단은 좋은 거는 안 나왔는데, 세팅 일단 잠깐 바꿔야 되겠다. 세팅을. 자, 세팅을, 각인을 반모를 썼었는데, 상저를 일단은 쓰고, 치확에다가 일단 요걸 쓰고, 이러면은, 요래도 max 되긴 하거든요. 이러면은 벨트에 빼도 됩니다. 벨트를 빼고 재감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재감을 올려주고 요거 재감 올려서 이러면은 79% 정도 나오겠네요. 79%. 요 상태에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스킬도 9단계인데 보호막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느낌이 좀 쎄하네. 쎄한데 일단 이 상태로 들어갈게요. 보호막도 수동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광 뜨기 전까지는 수동으로 안 쓸게요. 아하, 이번에도 받는 마법 데미지 감소인데? 시간이 깰 수 있으려나? 야, 이거 딜이 모자랄 것 같은데. 이거 계산해보면은 대충 간신히, 아, 이거 진짜 애매할 것 같은데. 이거 깎아내는 속도가 상당히 느리다, 지금. 잘못 걸렸다. 이거 받는 마법 데미지 감소 20% 해가지고 잘못 걸렸다, 이 판. 조졌다. 한 20줄 정도 남을 것 같다. 20줄 정도 남을 것 같아. 20줄 정도 느낌이. 애매하게. 근데 그게 좀 큰 게 이것도 있어요. 예, 지금 받는 마법 데미지 감소가 떠 있는 상태여서 이것 때문에 9단계를 4시간 안에 못 깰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일단은 애매하거든요. 깰 수도 있고 못 깰 수도 있고 사이즈가 나오는데 얼마나 지금부터 딜을 잘 넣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긴 해요, 지금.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되면은 침묵 걸렸을 때 스킬 바꿀게요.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침묵 걸리면은 스킬을 공격 스킬로 바꿔야 되겠다. 이왕 지금 시간 이렇게 남은 거 침묵 걸렸죠, 지금? 스킬 바꿨거든요, 일단은. 최종 딜 퍼부어야 된다, 지금. 아, 존나 애매하네요. 피업도 써주고 있어요, 지금. 아, 이게 침묵이 너무 걸리는데, 지금. 와, 이거. 야, 이거 침묵만 걸리면 깰 수 있겠는데, 제발. 야, 이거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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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 버저비터로 일단은 깼습니다. 예, 버저비터. 와, 판단력 지렸다, 일단은, 예. 야, 이거 지렸다, 일단은. 10단계 두 번 찬스 왔습니다, 일단은. 예. 야, 근데 너무 아슬아슬하다. 이거 내가 볼 때 처음에 딜을 해야 되네. 광 뜨면은 보호막을 쓰던지 해야 되겠다.
광 뜨면은 보호막 쓰고 그전에는 딜을 좀 해야 되겠네요. 예, 두 번 여기 다행히 받는 근접 데미지 감소여서 이번에는 어차피 기회가 두 번 있습니다. 10단계는. 근데 다크보다는 너무 아슬아슬한데? 광 뜨면은 이제 바꾸면 돼요. 보호막으로. 10단계, 9단계, 9단계도 방금 보니까 광 뜨기 전까지는 그냥 딜을 해야 될 것 같아. 스킬을, 딜 스킬 써가지고, 그냥 딜을 하고, 광이 뜨면은 그때 보호막 있는 걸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보호막 써야 되겠네요. 벌써부터 근데 느낌이 보호막 써야 될 것 같아. 지금 어차피 두 번 할 거면은 안전하게 가는 게 맞다. 이거는 10단계는 무조건 보호막 쓰고 해야 되겠네요. 두 번의 찬스가 있으면 보호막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10단계는. 근데 다크보다 딜은 안 나오는 게 뭐냐면은 확실히 다크보다 딜은 안 나오네요, 형님들. 10단계는 이거 무조건 두 번 해야 되겠는데요. 10단계는 딜이 너무 안 나오는데 다크보다? 다크가 진짜 좋았던 거구나. 다크가 진짜 최고였네요, 형님들. 길던에는. 예. 맞죠? 이게 2단계 두 번의 기회가 없으면은 근데 10단계는 못 깰 것 같고, 지금 이 투력에는 5.8 다크인데 9단계 편하게 통과. 그러니까 좀 차이가 좀 심하네요. 이게 차이가. 이게 해보니까 확실히 체감이 길더는 다크네요. 길더는. 가끔씩 스킬도 씹힙니다. 이거 지금. 네, 이거 피업되는 스킬이 씹히네요. 가끔씩. 이게 또 재감도 확실히 좀 높아야 되고, 재감도 높아야 되고 상저도 높아야 되고, 다크보다는 확실히 세팅이 더 좋아야지 버티는 것 같아요. 지금 해보니까 인첸이 좀 더 힘들긴 힘들어요. 야, 위기다 위기다. 지금 보호막도 없고 피업도 없다 지금. 위기다 위기다 형들. 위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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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다. 와, 어렵다 어렵다. 아, 아크보다는 좋죠. 피업이 있으니까 일단은. 야, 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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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보호막 좋고, 어이, 야이야, 오케이, 야, 예, 피업 됐습니다. 예, 보호막 돌아왔고, 쫄깃쫄깃하네, 살아있네. 예. 네, 길더는 그냥 다크가 압승이네요. 예. 근데 이게 확실히 딜이 아까 지금 150줄 남았잖아요. 확실히 10단계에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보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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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막.
<laughs> 살아났습니다. 예, 좀비 마냥 살아났습니다. 예, 살아났고요. 예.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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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야, 죽겠다. 야, 빨리 일시경, 빨리 일시경 불러라, 일시경. 야, 죽겠다. 와, 보호막 살아났다. 보호막 때문에. 예. 야, <laughs> 잠깐만. 야, 빨리 일시경. 야, 집 나간 일시경 빨리 들어오라 해라. 빨리 일시경, 일시경. 야, 일시경 빨리 들어오라, 일시경. 야, 일시경, 집 나간 일시경 빨리 들어오라 해라, 빨리. 대감으로 안 했으면 뒤졌어. 벌써 뒤졌어, 진짜. 야, 이건 죽겠다. 야, 이건 터지겠다, 지금. 야, 야야, 뽕 따이 랄랄랄라 랄랄라. 살아났습니다. 예, 8초, 3초, 2초. 80줄 정도 남았네요. 80줄. 네. 자, 마무리 지으러 들어갈게요. 자, 마무리 지을 때는 10단계는 저기 중간 보스부터 일단 잡아줘야 되거든요. 자, 쫄부터 좀 잡아주는 게 좋아요. 요녀. 요 아이들이 좀 아프거든요. 쫄몹들이. 야, 이거 인첸으로 깨기가 좀 빡센데? 자, 됐고, 이제 80줄 남았기 때문에, 예, 무난합니다. 일단은 80줄이라서. 입딜 때문에 깬 건가요? 입딜? 예, 다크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길더는. 야, 템은 좋은 거는 일단 안 나왔네요. 예. 스펙은, 자, 일단 공격력은 298, 명중은 거의 의미가 없고요. 길던 할 때. 치확이 63에 치명타 데미지가 149, 스뎀이 111, 모뎀이 94, 마뎀이 52, 재감이 55% 나왔고, 방어력이 514, 치저가 55, 반모뎀이 42, 그리고 반마뎀, 반원뎀 거의 30%씩 다 돼있고, 공격력 상세 14에 상저가 일단은 max기 때문에 깨진 것 같아요. 예. 요거 때문에 깨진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MP 회복 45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브로크 상저 세팅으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상저 세팅으로 브로크템에다가 욕망토에다가 벨트도 브로크 벨트가 있어요. 세팅이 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팔찌도 아우둠나 팔찌가 따로 있습니다. 그걸로 세팅해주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느낀 바로는 다크랑 인첸이랑 비교했을 때 길던은 확실히 다크가 훨씬 안전하고 좋을 것 같고, 인첸은 확실히 세팅이 좀 잘 되어 있는 계정들은 안모가 높고 상저가 max이고, 뭐 요런 계정들은 컨트롤만 좀 신경 써주면은 깰 수 있고, 아까 9단계에서도 보셨다시피 만약에 9단계에서 원투에 못 끝내면 10단계는 인첸으로는 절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예, 결론은 그겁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달라일릭.